증명 문제는 그 순서대로 이렇게 차근차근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서 점을 웬만한 거 다 알려줬고요. AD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그럼 얘는 지금 기울기를 구하는 소리 같아요. 그러면 AD니까 A와 D, D의 점도 주어졌죠? A가 마이너스 2A, 0이고요. D가 2분의 B, 2분의 C다. 그러면 기울기는요, 2분의 B 플러스 2A 분의 2분의 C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 분수 불편해서 분모 분자에다 2를 곱해주면 C, B 플러스 4A 이렇게 된다. 그래서 가, 이게 가가 된다 라고 할 수 있다. 자, 이번에는 BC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은요, 이렇게 구하면 얘는 B가 A, 0이죠. C는 B, C니까 B-A 분의 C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겠다. 기울기. 그래서 이게 나 이렇게 되는 거고요. 교점의 좌표 2를 보면요, 내분점은 모양을 잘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5분의 2a 플러스 3b, 5분의 3c 이렇게 있으면요, 얘는 앞에 없는 게 아니라 2 곱하기 0에 있는 거지. 그죠? 그렇게 해서 0이 된 거예요. 그래서 2, 3, 5도 사실은 2 플러스 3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점은요, 이렇게 한 점, 이렇게 한 점이 되겠어요. 그래서 a, 0, b, c. 물론 여기서 다 나와 있지만 만약에 이런 식이 없더라도 이렇게 그 점의 좌표를 내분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분모, 이 계수들의 합이 분모가 될 경우에 이렇게 이것이 내분점이다라는 걸 유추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얘는 a, 0에서 b, c까지를 얘는 좀 거꾸로 했네. 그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니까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지. 2대 여기 이렇게 가는 선이라면 여기 3대 2로 내분한 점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자, 3대 2로 내분했다. 그러면 BC를 내분했다면 어떻게 돼? BC를 내분했으면 B에서부터 C인 거죠? 그죠? 그럼 얘는 3대 2인데 1대 몇이야? 그럼 1대 3분의 2로 내분했다 생각할 수 있죠? 네. <clears throat> 똑같이 3분의 1 하면 되잖아. 그래서 1대 3분의 2로 내분했다. 이게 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가가 b 플러스 4a, 이게 가 이자 a, 이게 b 마이너스 a가 나이자 b, c는 3분의 2가 다이자 c 이렇게 되니까 AB를 더하고 곱하기 3분의 2를 하시면 되겠다. 더하면요, 3a 플러스 2b 이렇게 나오고 3분의 2를 곱하면 이렇게 약분돼서 2a 플러스 3분의 4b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온다. 네, 뭐 차례대로 하시면 되고요. 중간에 요거 <clears throat> 어떤 수를 봤을 때 그것이 내분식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건 문자 두 개 쓰이거나 아니면 숫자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 곱해지는 형태 계수가 계수의 합이 분모와 같으면 그것이 내분된 점이다. 뭐 이런 걸 알 수 있어요.